어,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런데 수문제에게 점수를 딸 만한 일을 하게 됩니다. 이 일로 수문제는 위덕왕을 매우 좋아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사신을 보내 조공을 바치지 않아도 된다는 조서를 내리기도 하죠. 어, 너네 인사 안 해도 돼 라고 말하는 건 엄청난 신뢰를 바탕으로 한 특혜라 하겠습니다. 수나라가 백제를 동생처럼 여겼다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위덕왕은 이 분위기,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마음속에 숨겨두었던 염원 하나를 풀어냅니다. 그동안 백제와 끊임없이 다투던 고구려. 한때 관산성 전투의 패배로 모두가 슬픔에 잠겨있을 때 쳐들어오기까지 했죠. 어쨌든 백제에게 있어 신라만큼이나 뿌리 깊은 원한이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수나라는 처음부터 고구려를 라이벌로 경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고구려를 상대로 수많은 전쟁을 일으켰죠. 오백구십팔 년 수문제는 삼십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공격합니다. 기회를 엿보던 위덕왕은 이때 왕변나란 신하를 수나라로 보내 자신의 뜻을 전합니다. 고구려는 예의가 없고 오만한 나라이니 수나라가 다시 고구려를 친다면 백제가 길잡이가 되어주겠다란 제안을 하죠. 아마 수나라가 삼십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략한 뒤에 신하가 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고구려를 친다면 이런 말로 시작하고 있죠. 강성해지는 수나라를 이용해 그동안 고구려에 쌓인 원한을 씻으려는 것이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북위에 사신을 보내 고구려를 공격해달라고 요청하죠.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냐? 아주 그냥 순수한 복수.
고구려의 복수는 하고 싶은데 자기 힘으로는 안 되겠으니까 북위에다 요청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북위가 이 청을 거절합니다.
이제 네 일은 네가 알아서 해. 우리한테 더 이상 손 벌리지 말고.
문제는 이 소문이 재빨리 바다 건너 고구려에 전해집니다. 과거 개로왕이 북위에 사신을 보내 고구려를 칠 것을 제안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북위가 청을 거절하고 오히려 이 사실을 알게 된 고구려 장수왕이 쳐들어와 개로왕의 목을 베고 맙니다. 자, 이번엔 어떻게 됐을까요? 안타깝게도 결과는 같았습니다. 수문제는 고구려를 공격하고 난 뒤 다시 침공할 여력이 없어 위덕왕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곧바로 고구려 조정에 전해지죠. 화가 난 고구려의 영양왕은 곧바로 군사를 보내 백제 국경을 쳐 보복을 감행합니다. 이때도 신라가 길을 열어줬던 것일까요? 아무튼 큰 전쟁까지 가진 않았지만 고구려는 이번에도 백제에 보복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 잘 아시죠? 교과서에서 한 번씩 접하셨을 겁니다. 왜 요메이 천황의 아들 쇼토쿠 태자와 그의 두 아들 야마시로노의 황자, 에구리 황자를 그린 작품입니다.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이 바로 초상화 속 주인공의 스승 아좌태자입니다. 백제와 왜의 문화교류에 있어 중요하게 언급되는 아좌태자, 위덕왕의 아들이었습니다. 태자라고 남아있는 걸 보면 훗날 왕위에는 오르지 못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보다 더 많이 알려진 태자죠. 백제가 수나라와 접촉하며 고구려를 견제하려 할 당시 이 아좌태자는 왜에 건너가 있었습니다. 이때 수나라와 고구려 문제를 상의하고 있던 만큼 이에 대한 든든한 군사적인 뒷받침을 위해 관련 문제를 논의하러 갔던 것 같네요. 그리고 가서 왕자들의 스승이 되기도 했었죠. 오백구십칠 년 사월에 파견됐는데요. 이 당시 위덕왕은 이미 이른을 넘긴 노인이었습니다. 언제든 건강이 악화될 위험이 있었지만 태자를 파견할 당시만 해도 건강했던 것 같습니다. 만일 건강하지 않으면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데 태자를 보낼 리 없겠죠. 그런데 태자를 왜 보내고 얼마 지나지 않아 위덕왕은 그만 시름시름 앓기 시작합니다. 위급한 상황이지만 교통 통신이 부족했던 당시로선 이런 소식을 왜까지 빨리 전하기도 어려웠습니다. 왕은 병들고 태자도 왜에 가고 없는 상황 속에서 왕의 아우인 기해 왕자가 자신의 아들 효순과 함께 국정의 주도권을 틀어줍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위덕왕은 왜간 아들도 만나지 못하고 세상을 뜨고 말죠. 한평생 형을 도와 국정을 운영하며 이인자에 있던 기해 왕자는 형이 죽자 드디어 감추어둔 본색을 드러냅니다. 왜에 가 있는 태자 대신 스스로 왕위에 오르고 얼마 후 아버지의 부고를 듣고 달려온 조카 아좌태자를 살해하고 맙니다. 자, 이건 삼국사기는 물론 일본서기에도 없는 내용입니다. 빈약한 기록을 놓고 학자들이 당시 상황을 추측한 거죠. 뻔히 태자가 있는데 위덕왕의 뒤를 이은 사람이 태자가 아닌 동생 기해왕자였다는 점과 그렇게 왕위에 오른 혜왕의 뒤를 이어 그 아들 효순이 다시 왕위에 오른다는 점을 들어 아마 위덕왕 말기 백제왕실의 내분이 있었고 이때 기해왕자와 그들을 위시한 세력들이 모든 권력을 장악하지 않았을까 예상해 본 겁니다. 너무 비약 아니냐 하실 수도 있지만 만약에 아좌태자가 뭐 병으로 일찍 죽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아좌태자 말고도 수많은 왕자들이 있었겠죠. 이 왕자들 중에 누군가가 왕위를 이어받아야 하는 겁니다. 아버지가 이른이 넘은 상태에서 예, 자신과 나이가 비슷한 동생한테 왕위를 물려주는 것 자체가 뭔가 말이 안 되는 석연치 않은 문제죠. 어쩌면 이 기해왕자, 혜왕은 건강했을지도 모를 형을 하루아침에 암살하고 정권을 찬탈한 뒤 스스로 등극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아무튼 위덕왕은 오백구십팔 년 십이월 그렇게 세상을 떠났고요. 역시 이른을 넘긴 동생 혜왕이 등극합니다.
하지만 왕위를 수행하기엔 너무 늙은 나이였고 옥좌에 앉아 기침만 했는지 결국 아무것도 못하다가 일 년 만에 형을 따라 세상을 떠납니다. 젊은 시절 왕자로선 형을 도와 꽤 많은 업적을 세우고 왜와의 끈끈한 동맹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했지만 막상 왕으로서는 너무 늦은 나이에 등극해 아무런 업적도 세우지 못하고 간 겁니다. 그리고 뒤이어 그의 아들 효순이 칠 세기를 바로 앞에 둔 오백구십구 년 십이월 등극하게 됩니다.